안녕하십니까. 더기반에서 수박을 연구하고 있는 강선우 연구원입니다. 수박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한 130억으로 형성되어 있고, 그 중에서 가장 큰 시장이 알고 있는 일반 호피 수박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작형으로 나누게 되면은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촉성작형, 반촉성, 그 다음에 억제촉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촉성작형 같은 경우에는 12월 달에 파종을 해서 5월 달쯤에 수확을 하게 되고, 반촉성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파종을 하여 이제 6, 7월 달에 수확을 하는 작형이고, 억제촉성 같은 경우에는 8월 달에 파종을 해서 12월 달에 수확하는 그러한 작형을 말합니다. 수박의 육성 방향으로는 이제 저온기 재배 안정성이라는 그러한 주요한 특성을 가지고 가면서, 호피 수박 같은 경우에는 호피가 굵고 정연한 그러한 외형적인 특성을 가지고 가고 있으며, 흑피 수박 같은 경우에는 바탕색이 진한 흑색으로 호피가 보이지 않을 정도의 진한 그러한 흑피 수박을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BFB는 전형적인 세균성 질병으로 최근 육묘장과 시설재배 포장에서 수박 과실 썩은병이 발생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더기반은 강원대와 철원 플라즈마와 협업하여 그러한 내병계 품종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흑피 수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성연구소에서 계통 육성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왔고, 이제 식교 사업을 국내에 있는 대규모 단지권에도 들어가고 중국에도 식교 사업을 진행을 하였는데, 그곳에서 피드백을 받은 것 중에서는 고품질과 재배 안정성이라는 이러한 좋은 결과를 나와서 이제 상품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품종의 가장 큰 장점은 저온기에 들어가도 어깨 빠짐 발생이 적어 저온기 재배 안정성이 우수한 것이 특성입니다. 또한 일반 호피에 비해 식감이 우수한 것이 장점입니다.